형님 안녕하세요. 이번 여름 휴가로 여친하고 차박을 해보기로 했거든요. 근데 요즘 너무 더우니까 차에 에어컨을 계속 틀어야 할 것 같은데 시동을 계속 걸어두면 기름은 얼마나 나갈지, 차에 고장이 발생하는 건 아닌지 너무 궁금합니다. 그리고 꼭 필요한 준비물도 알려주세요 라고 디엠을 주셨네요. 빠르게 한번 알아보죠. Let's go! 우선 이십칠 도 이상일 경우에 한해 공회전 제한이 없다는 가정하에 설명드릴게요. 기름값부터 계산해보죠. 평균적인 국내 중형 세단 휘발유 기준으로 공회전 상태에서 에어컨 작동 시 평균 시간당 영 점 육에서 일 점 이 리터 정도 소비될 거예요. 하부나 경유차는 훨씬 적겠죠. 이걸 금액으로 환산해보면 휘발유 리터당 천칠백 원 잡고 평균 소비 영 점 팔 리터에 여덟 시간 정도 시동을 유지한다고 했을 때 만 팔백 원 정도 나오겠네요. 자, 그럼 차에 무리는 없을까요? 하루 공회전 시동 걸어둔다고 해서 차량에 치명적인 손상이 생기진 않지만 주행 대비 안 좋아지는 몇 가지는 존재할 겁니다. 첫 번째로 엔진이 적정 온도에 부하 없이 계속 도니까 연료가 완전히 타진 않겠죠. 그러면 엔진 내부에 찌꺼기가 남죠. 인젝터, 흡기밸브 등의 슬러지도 누적되고요. 두 번째는 공회전 중에도 엔진 오일은 계속 순환 중인데 부하가 없어 충분히 뜨겁지도 않고 해서 연소 부산물이 쌓이기 쉬워요. 디젤차의 경우는 디피에프 필터 막힘 현상이 생길 수 있어요. 디피에프는 일정 온도 이상에서만 자동 재생이 되는데 공회전만 하면 이 온도에 도달되지 못해서 그름을 누적시키죠. 지금까지 말한 문제점들은 어쩌다 캠핑 차박 목적으로 하루 정도 한다면 큰 문제는 없이 지나갈 수 있어요. 마지막으로 차박에 꼭 필요한 준비물을 문의 주셨는데요. 저는 차박 캠핑 용품을 잘 몰라요. 댓글에서 고수님들의 의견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. 다키포인트였습니다.